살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인생에는 정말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험생이라고 합시다. 문제집 하나만 펼쳐도 말 그대로 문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온 세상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대학교에 들어가면 문제가 줄어드나? 그렇지 않습니다. 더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졸업을 하고 나면 끝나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또 더 많은 문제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늘 내 인생에는 문제들의 연속입니다. 취업을 해도 문제가 가득하고, 취업을 해서 승진을 해도 문제가 가득하고, 창업을 해서 내 사업을 하더라도 문제가 가득합니다. 리모컨으로 티비를 켜보면 뉴스에 수많은 문제들이 나열되고 있죠. 끝도 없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수많은 문제 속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올바른 문제를 선택해야 됩니다. 중요한 문제이면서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해결을 합시다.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내 건강 온전히 내가 해결할 수 없지만 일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확실히 존재합니다. 내 감정, 휘둘리기 굉장히 쉽지만 휘둘리기 쉽다는 사실만을 인지하는 것으로 꽤 많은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 지식, 내가 알고 있는 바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기만 해도 충분히 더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외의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령 내가 해결할 수 있다 하더라도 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내가 해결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각자 우리의 문제에 집중합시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에 집중하는 건 꽤 즐거운 일입니다.